0kill이가. 아니, 잘 확인을 했어야지.
오, 내가 두 명 죽였는데 킬이 안 오르더라고.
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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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뭐야. 야, 이 개새끼들.
망고, 야, 망고 존나 빠르다.
야, 이 씨발. 아, 아, 존나 개 양아치다, 진짜.
야, 원래
왜? 내 AK 먹었는데?
아, 진짜 너무하네.
AK 먹게?
아, 데킥도 누가 먹었어, 씨발. 아,
아니, 내가 망고를 딱 뒤돌아서 봤는데, 인사를 존나 많이 하더라고. 존나 빠르게.
와, 씨발, 그냥 파밍하고 살려줄 거야.
아니,
아, 씨발.
야, 여기서 파밍 존나 빠른 사람이 망고라니까.
인사 개 많이 하더라.
<laughs> 아, 나 석궁으로 죽일 수 있었는데.
아,
아, 이번 자꾸 움직여가지고, 씨.
안 그래도 씨발, 템 파밍도 개 씨발인데, 아, 개.
아, 존나 웃겼다. 딱 뒤돌아.
가자, 가자, 가자. 아, 나 조끼 다 터졌는데, 씨.
오, 야, 야, 야. 아, 씨. 아, 아.
야, 수댕이 시체 파밍하셈. 수댕이 시체 파밍. 수댕이 시체 파밍하셈.
아?
야, 빙가 개오졌.